일본 국민그룹 아라시가 내년 봄 콘서트를 끝으로 활동을 종료한다고 밝혔습니다. 6일 아라시는 공식 SNS 계정을 통해 내년 봄 예정된 콘서트 투어 개최를 위해 5명이 다시 모여 움직이기 시작했다며 이 투어를 끝으로 아라시로서의 활동을 종료하겠다고 알렸습니다. 아라시의 마지막 활동은 2020년 이후 활동을 중단한 지 5년 만에 이뤄지게 될 예정입니다. 아라시 활동 종료에 따라 팬클럽 운영도 2026년 5월에 중단됩니다. 아라시 측은 팬클럽 회원들이 콘서트에 우선적으로 신청할 수 있도록 팬클럽 신규 가입도 일시적으로 신청이 정지된다고 전했습니다. 그러면서 앞으로 5명이서 다시 모여 그동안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기뻐할 만한 콘텐츠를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다. 꼭 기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지난 1999년 데뷔한 아라시는 일본 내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던 국민 아이돌 그룹입니다. 공식 팬클럽 회원 수만 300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